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책으로 힐링하세요.
파이팅!
아름다워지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의 체육운동을 활성화하여 구민의 건강과 체력 증진, 여가선용 및 복지 향상에 이바지하고자 설립된 통합 송파구 체육회 수석부회장 오대균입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책은 소설가 김연수님의 산문집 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지지 않는다는 말은 작가가 생을 살아오면서 겪었던 다양한 사건과 단상을 모은 산문집으로 삶에 대한 예리한 통찰력과 재치를 통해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새로운 자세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이른바 무한경쟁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는 중요한 책이기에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저자가 자신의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며 스스로 다독이는 대목입니다. 그 구조를 그대로 인용하면 이렇습니다. 그중 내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건 지지 않는다는 말이 반드시 이긴다는 걸 뜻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깨달음이었다. 지지 않는다는 건 결승점까지 가면 내게 환호를 보낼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안다는 뜻이다. 아무도 이기지 않았건만 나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다. 저는 이 작품을 통해 개개인의 삶의 승패를 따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의미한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따로 또 같이 자신 인생의 결승점을 향해 달릴 것입니다. 나름의 방식대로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고 말입니다. 우리 모두 평소 운동을 통해 저마다 건강을 다지고 각자 주어진 일을 묵묵히 수행하며 독서를 통해 지혜를 더해 가신다면 행복은 늘 우리들 가까이에서 절대 멀어지지 않고 영원히 함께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는 27일 송파구민체육대회가 잠실 종합운동장 보조경기장에서 열리는데요. 구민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는 의미에서 화이팅을 외치겠습니다. 건강도시 송파구 화이팅!